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스크린 저장됐네.
<laughs> 뭐 이런가 봐요. 정 박사님, 오늘 벌써 두 번째 우리 실험이네요.
그런가요? 네. 네. 네.
오늘은 무슨 실험할 거예요?
오늘은 태양 대신 베텔게우스를 여기에 놓아볼 거예요.
<gasps> 베텔게우스가 일단 뭐예요? 아빠는 모르는데.
베텔게우스는 아주 오리온 자리에 위치하는 거대 항성인데,
음, 음,
제가 확인해봤을 때는 아무래도 목성 궤도에 도달할 것 같습니다.
음. 아, 우리 박사님 모르는 게 없어요. 떨떠름니다. 자, 해볼까요?
와, 온도가 다르네? 5752도. 그래서
근데
도구
태양의 표면 온도랑 속의 온도랑 다르잖아.
개체 삭제.
개체 삭제하면 없어지는 거야?
네.
해봐요. 띠용. 그러면 얘들이 다 궤도 이탈하지 않아요?
아니요, 아니요. 요거는 그냥 삭제하는 거여서 계속 돌아요.
아,
지구의 온도는 떨어질 것 같지만
아.
멈춰놔가지고 우리 왕 베텔게우스를 좀 준비해 놓읍시다.
네네네네네. 네, 베텔게우스 한번 봅시다. 베텔게우스가 뭐 그 항성 중에 제일 큰 거야?
아니요, 얘것보다 좀 더 큰 거였어요.
아, 방패자리 U, 아, 큰 개자리 UI도 크죠.
바로 이 방패줄이 UY예요.
아, VY구나.
태양이 한 50억 개 정도 들어가고요.
50억 개?
네. 거의 태양이 점으로 보일 것입니다.
음. 그 베텔게우스도 한 10번째 안에 들은 이 킹왕짱에 속하는 거예요?
아, 언제 얼마나 큰지 모르죠.
모르죠. 한번 봅시다.
짠.
자, 어우, 엄청나다. 이 뭐야? 이 뭐 이렇게 커?
와, 아, 전혀.
<laughs> 그래서 막 이거 어디까지 오는 거야?
거의 한 화성 궤도?
화성? 아, 더 갈 것 같은데? 어디 갔어요? 빨리빨리 해주세요.
아, 잠깐만.
음,
궤도를 잘 못 정하겠네.
궤도 정하기가 힘들어?
네.
그게 어려운 거구나.
네.
네, 자, 따단.
와, 이거,
이건 뭐 놓으면은 결과는 뻔하네요.
네.
해봅시다.
와.
우와, 어,
진짜 지구가 만약 여기 놓아있다면 순식간에 사람들 모두 다 죽고 그냥 얼음덩어리가 되겠어요.
어. 야, 근데 박사님, 베텔게우스 옆에 이렇게 까맣게 점점점점 돼 있는 얘들은 뭐예요?
네. 이건 운석들이에요.
아, 운석도 이렇게 같이 와?
아, 아니요. 이런 거 같은 거.
오, 야, 디테일하다. 우리 유니버스 샌드박스라고 하는 게.
근데 여기
음, 음,
뜨거운데 요런 거 같은 거는 쓸 필요가 없어가지고 계속해서 273도예요.
네. 아, 273도는 무슨 온도인지 혹시 알아요, 박사님?
한 해양성
아, 이게 우주에서 존재할 수 있는 가장 낮은 온도예요. 이론적으로.
그러면 여기 있으면 바로 얼음덩어리가 되겠네요.
그렇죠. 바로 0.001초 만에 얼어 죽습니다.
자, 일단 바로 와,
갈까요? 어떻게 된 거? 뭐, 안 가, 안 가.
잠깐만.
어,
목성 어디 갔어? 목성 여기 있다.
목성, 목성, 목성.
목성.
어,
오케이. 목성은 타고 있습니다.
왜 또예요?
우와!
아, 이게 뭐야?
목성 앞부분이 타고 있어요.
711도.
711도.
오, 조금씩 멀어지니까 조금씩 온도 떨어지. 오,
조금씩 온도 떨어지다 약해지네요.
다른 것도 볼까요, 우리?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어떻게 되고 있나요?
지구는 벌써 먹혀버렸어요.
먹혀버렸어요?
네.
지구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먹힌 거야, 이미? 궤돈 있는데?
지구는 살아있네! 야, 하지만 결국 먹힌다.
살아있네. 아, 야, 870도, 880도.
지구 살려!
야, 야, 이건 너무, 너무 우리가 잔인하다, 그치?
지구가 부딪혀도 한 티는 정말 안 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베텔게우스가 워낙 크기 때문에.
어, 그렇지. 이건 뭐 거의 뭐, 그치. 바다에다 돌멩이 하나 던지는 정도겠네?
네.
이야,
지금 1000도가 넘었어요.
1100도, 와, 장난 아니다.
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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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뭐가 있나요?
아, 토성.
토성, 토성은 어딨지?
토성, 여기 있어요.
여기, 오, 저 뒤편에 있네?
토성도 앞부분이 타고 있어요.
음, 어디요? 와,
여기 좀 보세요.
791도.
오케이.
야, 장난 아니다.
이제 토성도 살아있네.
우리 시뮬레이션 속도를 조금 더 빨리 해볼까요?
그럼 태양이 모든, 그런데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해왕성은 살아남더라고요.
어, 네, 네, 네. 아, 그래요? 아, 가운데다가 그 베텔게우스를 넣어도 너무 먼가 보다, 그치?
네. 네. 아, 토성은 거의 먹힐 것 같아요.
음. 토성은 먹히겠죠.
잠깐만, 지구 먹혔나?
지구는 이미 없는 것 같아요.
뭐야? 지구다.
지구 아직도 있어요?
네. 와.
와, 1500도가 넘은 거 봐.
<laughs> 이제 사라졌다.
사라졌어? 와, 여기 보면 토성 있잖아.
그 다음에,
토성이 곧 부딪힐 것 같아. 좀 가까이서 보고 싶다. 아, 아직 멀었나?
네.
아, 아직 멀었네. 아직 멀었네. 오, 무섭.
이거 좀 보세요.
오, 이거 똥꼬죠? 똥꼬인가? <laughs> 아, 미안합니다. 예, 더러운 얘기해서. 아, 네네네.
아, 그리고 여기 잠깐만 도구에서 있는데 여기 레이저.
네. 레이저가 뭐야?
레이저는 쏴볼게요.
응. 뭘 쏴? 이거 뭐, 왜 줘, 왜?
그냥 레이저로 그냥 가지고 놀라는 것뿐이에요.
아, 뭐 진짜 레이저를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네.
음.
와, 토성이 이제 먹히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떻게 알아요?
여기 이게
음, 음.
지구 살아있는데!
지구 아니야, 쟨. 팔라스야.
그러네.
어.
팔라스.
지구는, 오, 이거 뒤에서 막 가스 같은 게 나오네.
네,
너무 뜨거워서 그런가 보다.
지금 점점 궤도를 이탈하는 것 같아요.
음,
해왕성도 변화가 좀 끼치나?
글쎄. 야, 그래도 아무리 베텔게우스가 들어와도 뭔가
와, 그래도 해왕성도 조금씩 붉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거 좀 보세요.
그러네. 해왕성 원래 마이너스 막 100도 넘잖아요?
200도가 이었나?
아, 그래.
2009, 5, 5, 5월 10.
걔 뭐예요? 아니, 그냥 걔는 혜성 같은 거죠?
아니요, 아니요. 행성, 아니, 외성성.
외계 행성이에요?
여기 플레어가 방출되고 있습니다.
저 flare예요? 오, 뭐랑 부딪혔나? 아, 부딪혀서 그런가?
와, 지금 전체 운석 같은 게 토성. 와, 토성은 앞부분이 다 탔어.
봐봐요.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아, 이거는 돌고 자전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네.
그래서 아마 낮과 밤인 것 같은데. 음,
만약 토성에 사는 외계인이 있다면 앞부분은 너무 작아서 뒷부분을 가면 또 앞부분이 나올 테니까 너무 끔찍할 것 같아요.
음, 음. 그 외계인 구이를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아, 그래. 외계인은 벌써 탔을 거예요.
어, 갑니다, 갑니다.
오, 점점, 점점. 아,
오, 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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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오, 오, 어머, flare 나온다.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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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토성 먹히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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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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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는 거야? 오, 붐.
오, 먹었다.
뭐 먹었어, 먹었어. 야, 근데 뭐 아무것도 없어?
네. 이제 목성 하나가 있어요.
야, 토성이 들어가는데? 목성 있어요?
목성 하나가 남았습니다.
자, 목성을 이제 보고 우리 이제 슬슬 마무리하도록 하시죠. 이거 완전히 까마네?
에? 아니요? 여기는
아, 이거 반대편에서 그러네.
앞부분에 가면 진짜 이렇게
언제 먹힐까요? 아직도 많이 남았나요?
모르겠어요, 지금.
우후, 봅시다, 봅시다. 오, 오, 봅시다. 지금 부딪힐 것 같아요.
와, 아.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렇게 어지러워. 왜 이렇게 어지러워. 야, 얘는 공전하는 것 같지 않아?
와.
먹히지 않아? 베텔게우스는 공전하는 것 같아.
만약 목성이 살아남았다면, 베텔게우스는, 아니, 목성은 베텔게우스의 아주 조그만 행성일 거예요.
응. 그러네. 아, 거기도 목성은 먹힌다. 역시 항성급에 가까운 그러네. 어?
와, 베텔게우스가 자리를 떠나고 있어요.
아, 베텔게우스가 움직이고 있는 거야?
네, 지금 베텔게우스 고리가 완성됐어!
오, 멋있다. 베텔게우스가 사인하는 것 같다.
근데 제가 오늘 아주 특별한 손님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근데 우리가 이제 요번 첫 번째 실험, 두 번째 실험을 마쳤고 이제 저런 특별한 하우메아나 마케마케, 우리 오르쿠스 이런 친구들은 나중에 또 보는 거 어때요?
그랬어요?
<laughs> 좋아요? 자, 그러면 요번 실험은 이렇게 우리 마치고 우리 베텔게우스 한번 보면서 끝내도록 하죠.
네.
우리 베텔게우스 어딨나요?
베텔게우스.
어디 있어요? 불러보시죠. 오, 우리 베텔게우스 어디 있나? 묻혔나요? 이렇게? 우리 미아가 되었나요?
에오로프에서. 떠났나봐요, 베텔게우스는. 여기다 그냥 베텔게우스 놓고 합시다.
아니. 자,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우리 안녕.
안녕. 여기.